게이밍 의자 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닉스 ARENA ZERO LT AIR 컴퓨터 게이밍 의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좋고 헤드와 허리를 지지해주는 쿠션까지 갖추고 있어요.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장시간 앉아 작업하는 분들에게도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해줍니다. 조립은 남성분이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되며 간단한 설명서를 따라 조립할 수 있어요. 다만 틸팅 기능이 없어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는 기능이 부족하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하지만 견고한 제작과 편안한 쿠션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해주는 이 제품은 게이머나 장시간 앉아 작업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목과 허리를 아끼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제닉스 ARENA ZERO LT AIR 컴퓨터 게이밍 의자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빅트랙 베이직 게이밍 의자 A 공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게이밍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디자인된 제품이에요. 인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하고 견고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블랙과 화이트 컬러의 시원한 조화가 눈에 띄죠. 사용자들은 이 의자를 편안하고 견고하다고 칭찬하며 조립이 간편하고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또한 허리와 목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디자인이 피로를 덜어주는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책상이나 피씨와 함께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사이즈로 작은 공간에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답니다. 빅트랙 베이직 게이밍 의자 A 공일 게이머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제품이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십육 피스 샤크 침대형 리클라이너 게이밍 의자예요. 이 의자는 스툴이 포함되어 있고 회전이 가능하며 각도와 높이 조절이 가능해요. 또한 헤드가 있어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죠. 제품은 블랙, 아이보리, 그레이 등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조립도 어렵지 않고 내구성이 좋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집에서 휴식을 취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해요. 편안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을 갖춘 십육 피스 샤크 침대형 리클라이너 게이밍 의자 한번 사용해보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